For my heart, if you should wake and see me gone, so I leave you solemnly, long before you miss me.
안녕하세요. 토요일 조카들과 점심 약속을 며칠 전부터 해놔서 식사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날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알레르기 검사하고 처방받은 약이 부작용이 있었나 봐요. 인후통에 입이 마르고 근육통, 졸리고 피로하고 컨디션이 엉망이었는데 아이들과 약속했던 거고 또 오늘 보육원에 가기로 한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낮에 잠시 움직였는데 아마 말수는 좀 적을 겁니다. 이해해 주세요. 간만에 바람을 쐬니까 좀 많이 좋네요. 햇빛은 좋은데 바람 많이 불고 엄청 추웠습니다. 강가에 강이 얼어서 눈썰매 타러 오는 사람이 꽤나 많은가 봅니다. 주말이다 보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한국 식당에 왔습니다. 몇 번 지나다니면서 보긴 했는데 한국분이 하시는 데는 몰랐네요. 작년 여름에 요 옆에서 아이들과 찍은 영상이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지나쳤던 것 같습니다. 식사는 아이들도 있고 직원들도 있어서 삼겹살을 시켰습니다. 입구에 들어오면 왼쪽으로 커피숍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식당이네요. 커피숍도 같이 운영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영업을 아직 안 하는 것 같아요. 3월 1일부터 아마 거의 모든 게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일부 업종은 아직까지는 정상적으로 돌아가질 않다 보니까 일부 영업하는 곳도 있고 아직 준비 중인 곳도 많습니다.
가초루트라고 해서 울란바토르 시내에서 가까운 교회에 호주 여성분이신데요. 선교사분이신 것 같아요. 한 25, 6년째 몽골에서 보육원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울란바토르 시내에 있었는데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아이들이 많아지니까 교회로 이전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이래서 못 들어오고 계셔서 몽골 사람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국에서 마스크를 좀 많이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좀 나눠줄까 하고 이것저것 조금 싸서 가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과 직접적으로 외부인이 접촉을 하면 안 된다고 해서 보육원을 가더라도 아이들을 만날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에 시설도 둘러보기 조금 힘들 거예요. 그래도 괜찮으면 방문해도 좋다고 해서 그냥 괜찮다고 방문하겠다고 약속 잡고 가는 겁니다. 솔직히 보육원을 처음 가는 겁니다. 한국에서든 몽골에서든 이런 시설에 가본 적이 없어요. 수녀님이 하는 작은 유치원은 가봤는데 별것 아니니까 직원 시켜서 전달만 해도 되는데 굳이 내가 쫓아와도 되나 싶었는데 오히려 아이들을 만날 수 없다고 하니까 조금 마음 편하게 직원과 같이 오게 됐습니다. 제가 직접 와서 보고 혹시 필요한 게 뭐가 있나 또 물어보고 눈으로 보고 필요한 게 있으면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돈을 주는 것보다는 그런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냥 단순한 생각에서 쫓아오게 됐습니다.
길을 조금 헤맸는데 겨우 찾았습니다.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네요. 규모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울타리가 엄청 크네요. 아이들이 70명이 넘는다고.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네요. 건물도 깨끗하게 지어놓고 난방, 수도, 하수 다 설치가 돼 있어서 걱정이 없다고. 단지 전기요금이 엄청 많이 나온답니다. 한 2천만 투그릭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그나마 태양열 설치하고 한 500만 투그릭 정도 줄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꽤나 크네요. 다행히 한 처음 맡았던 아이들이 커서 지금 독립하지 않고 일을 도와주고 있어서 그나마 직원을 따로 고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다행히 전기요금은 아마 나라에서 지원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주말이나 가끔 주방장이 안 올 경우에는 아이들이 직접 빵이나 쿠키를 만들고 식사는 직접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합니다. 쿠키나 빵 같은 것도 가끔 선생님이 오셔서 가르쳐 준다고 하네요. 밀가루나 식재료 같은 것도 큰 회사에서 지원이 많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먹는 거는 크게 걱정이 없다고. 아이들 학교도 좋은 곳으로 다니고 있고, 몽골에서는 일반 가정 아이들이나 보육원 아이들이나 별 차이 없이 대하는 것 같아서 괜히 제가 무안해지더라고요. 저도 약간의 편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반성하면서 돌아갔습니다.